The Giver Chapter 13, page 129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배우자를 가지고 아이를 가지게 된다면 저는 숨겨야만 하나요? 숨겨야만 하는 거죠. 책들을 그들로부터. 기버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나는 허락받지 못했다. 공유하도록 그 책을 나의 spouse, 나의 부인과. 맞다. 그리고 다른 어려움도 있다, 역시. 네 기억하냐? 규칙. 어떤 규칙이냐면 new receiver는 말할 수 없다는 거, 이 훈련에 대해서. 조나스는 고개를 끄덕였다. 물론 기억하고 말고. 그 규칙은 드러났다. 지금까지. 뭐라고? 가장 frustrating한 룰이라고. Frustrate 아까 있었지. 좌절시키다, 실망시키다. 그죠? 가장 힘든, 얘가 얘한테 좌절감을 주는 그런 규칙. 걔가 따라야만 하는 것 중에. 네가 이제 공식적인 리시버가 되면은 그 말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 다 마치면, 훈련을 마치면 니는 또 다른 완전히 다른 또 하나의 새로운 세트의 그런 규칙이 주어질 것이다. 그 규칙들은 어떤 규칙이냐면 지금 내가 따르고 있는 규칙인데 그것은 너를 놀라게 하지 않을 거다. 그러니까 놀라지도 않을 거다. 뭐 내가 말하는 게 금지되어 있다는 거. 나의 일에 대해서 그 어떤 누구도 그 새로운 리시버를 빼고는 그 어떤 누구에게도 내 일을 말할 수 없다, 말한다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는 거, 그 사실은 너를 놀라게 하지도 않겠지. 지금 너도 그러하니. 새로운 리시버 바로 너. 그래서 네 인생의 전체에, 뭐, 어떤 인생이냐면, 가족과 함께 공유할 수 없는 너의 인생의 그런 그 파트가 생기게 될 거다. 그건 너무 어렵다, 조나스. 그건 나한테도 되게 어려웠다.